안녕하십니까. 유엔미래포럼 박영숙입니다. 에이아이 종합지 AI넷, AI넷 박영숙 티비에서 오늘도 구현철 장관님을 모시고 오늘은 또 딥시크에 대해서 좀, 그죠?
네, 안녕하세요. 아, 요즘 뭐 최근에 가장 핫하죠.
<laughs> 예, 딥시크 망했다 뭐 이런 이야기도 하고, 아무튼 예, 미국이 지금 막 바짝 긴장을 했어요, 그죠?
예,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미국에.
네, 예, 딥시크를 사용하면은 백만 달러, 백만 달러면 십오억이죠.
네,
이거 사용하면 십오억 벌금 물게 하겠다 이렇게 해서 조시 홀리라는 그 의원이에요.
그렇죠.
미국의 의원이 이미 법안을, 예, 법안 발의했는데 사실 뭐 벌금도 아직까지는 그죠?
네, 미국 의원이 법안 발의했, 발의했죠. 예. 네,
통과가 안 됐기 때문에 제한된 법안일 뿐이다 이렇게 저희가 <laughs> 이야기를 하는데, 어, 굉장히 저 뭐야 너무 액수는 많아요, 그죠?
네.
이거 쓴다고 이건 음, 드러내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미국의 위기감을 지금 다 표현하고 드러내고 있는 거죠.
예.
이 큰일 났다.
음.
그리고 어, 딥시크를 아예 초장에 초장에 그냥 이걸 박살 내야 된다는 이런 식으로 지금 네, 네, 제안을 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초장에 박살내야 된다. 예, 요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그냥 백만 달러 벌금만 아니고 이십 년 징역형까지 지금.
그러니까 사용하지 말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사용하는 개인은 큰일 난다 이 말이죠.
그렇죠, 그렇죠. 제 생각에는 이게 통과되는 것보다 조금 다른 사람이 또, 또 조금 줄여가지고 아마 실제로 태-, 통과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예.
네.
기업은 지금 그죠? 일억 달러까지 벌금을. <laughs> 일억 달러면 천오백억,
천오백억 정도, 오백억 원 정도 됩니다.
천오백억 원 기업이 사용하면은 지금부터 뭐 이렇게 나오니까 기업은 이거 가리킬라네 뭐 그죠?
원. 예, 예, 예.
이게 시스템 바꿀라네 할 필요 없이 아예 안 쓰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보니까 제가 그 저 벤이나 뭐 다른 사람들 그죠? 딥시크 뭐 너희들 쓸 거냐 하니까 자기들 건, 건드리질 않는답니다 지금.
왜냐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요, 이 딥시크를 쓰면은 그 저도 이제 딥시크를 가입하려고 보니까 이메일 또는 전화번호를 넣게 돼가 있고 비밀번호를 넣게 돼가 있더라고요.
음. 음. 저 가입했어요. 그 괜-, 괜히 가입, 괜히 가입했나 봐.
저는 안 했어요. 하려고 하다가. 그래서 비밀번호를 해놓으면 제 이 이메일의 비밀번호를 알게 되잖아요.
<laughs> 맞아요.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 할지 몰라서 아, 저도 안 했는데요.
예. 음.
이게 그 단계부터 조금 약간 느낌은 좀 약간 안 좋더라고요. 어쨌거나 어, 개인정보가 네, 개인정보가 딥시크를 가입하고 또 사용하면서 내 정보가 다 사실은 미국 그 우리가 챗지피티를 할 때 우리 정보가 다 빨려나가는 거예요.
딥시크 저기 가-, 가입 괜히 했구나. 아이고. 그렇죠.
그런데 이제 딥시크는 중국이 워낙 투명성도 떨어지고 이 데이터를 가지고 무슨 짓을 나쁜 짓을 할때 통제가 전혀 안 되다 보니까 이제 거기서 사람들이 지금 난리고 한국 정부에서도 지금 어, 딥시크는 사용 못하도록 지금 했습니다, 벌써.
음. 음. 벌써 했죠.
예, 못하도록 하고, 예, 못하도록 했고, 아마 미국에서도 이 딥시크 사용하는 데 대해서는 이 투명성이 떨어지고 중국이 이걸 가지고 뭘, 무슨 또 나쁜 짓을 하더라도 통제가 안 되니까 아마 이런 식의 어떤 제한이 미국 그 의회에서 이렇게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맞아. 뉴스에 나오더라고요. 예. 음.
그래서 어, 이런 그 규제가 어, 지금 최근에 그 엘엘엠에 엘엘엠에 무지하게 돈이 들어가서 이 딥시크를 통해 가지고 중국에서 중국 투자자들이 지금 투자를 너무 많이 들어간다고 이제 안 하려 그런대요, 최근에.
음. 음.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 있는 빅테크도 이제 난리가 난 거죠. 왜냐? 딥시크는 돈을 적게 들어서 만드는데 너는 왜 이리 돈을 많이 드느냐?
음.
이런 하여튼 어, 논란이 있고 또 미국에 있는 엘엘엠들이 이제 돈을 이렇게 사용료를 올리려 하다가 최근에 이거 줄인다고 하고 오픈한다고 막 이런 식이 나오니까 하여튼 긍정적인 효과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긍정적인 효과는 있는 것 같은데 여하튼 하여튼 이런 에이아이의 어떤 발전 추세가 엄청나게 진짜 눈 깜짝할 새로 바쁜 이런 현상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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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예. 예. 그 딥시크 지금 내가 환율이 얼마냐 하고 물었더니 오, 답을 하는데요. 환율이 천오백 얼마 아니죠? 지금 천오백까지 안 갔죠?
저는 아직 안 됐습니다.
천사백오십.
예.
음. 그래서 뭐 통화정책하고 뭐 쫙 조금 나오긴 나오네.
예. 아, 그리고 저 딥시크는 사실은 그 엘엘엠이 가지고 있는 그 기술을 압축한 측면도 있기 때문에 훨씬 효율적은 효율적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교과서에. 음.
제가 사용은 하지 않았는데 저는 가입하면서 뭐, 뭐 비밀번호 넣으라 그러고 이래가지고 아예 그냥 치워버렸는데 어떤 저런 식의 어떤 도, 예, 예.
음. 음. 이야. 오, 엄청 길게 나오네. 지금 원화 환율 전망. 아, 이건 전망이구나. 전망은 올라가네. 천오백삼 원까지 올라간다.
<laughs> 그러니까요. 어쨌거나 하여튼 딥시크가 이 엘엘엠 시장에 이게 메기 같은 역할을 한 점에서는 긍정적이고요.
전망. 음. 예.
다만 이제 딥시크의 정보가 이렇게 들어갔을 때 이 정보, 개인 정보가 어떻게 될지 이런 부분에서 우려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규제 대상은 중국 에이아이 기술의 수입과 사용을 금지하고 중국 교육기관, 야, 에이아이 교육기관에서 못 쓰게 하네. 그 다음에 비미국 시민의 경우에는 기술 이전 관련 추방 가능성. 어, 이거 쓰면은 추방도 <laughs> 아이고, 대단합니다.
네. 네.
법안의 이유, 딥시크의 급속한 성장과 미국의 기술 시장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국가 안보 우려, 데이터 프라이버시 문제, 뭐 지금 장관님이 말씀하신 게 다 들어있네.
네. 예. 네. 네, 네.
그죠?
예.
예, 예.
그래서 아마 딥시크에 대한 공격이 어, 지금 많이 이제 유럽에서도 또 그런 얘기가 나오고 이렇기 때문에 근데 과연 이 중국이 얼마나 이런 그 외부 어떤 이 압력에 대해서 대응을 어떻게 할 것이냐에 따라서 이 딥시크가 다시 새로 태어날지 아니면 그냥 주저앉을지 그런 부분에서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그게 긍정적인 측면도 있다. 여기 보면 국가 안보 강화. 그죠? 오히려 이게 나와가지고 미국에서는 국가 <laughs> 다시 한번 돌아다보는 기술 주권, 미국의 에이아이 기술 독립성이 강화되면서, 그죠?
예.
더 발전을 하려고, 뭐, 음, 그렇죠.
그러니까 저게 이제 미국의 우려를 나타내는 거죠. 저렇게 규제했을 때 미국에 저런 좋은 점이 있다 이렇게 나타내는 겁니다.
예. 예, 국내 산업을 또 보호하고, 뭐, 이렇게 부정적인 측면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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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네, 예. 부정적인 측면은 오히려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혁신을 저해한다고 이제 이렇게 비난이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 다음에 기업 운영 차질, 그죠? 중국을 빼뿌리면은 중국하고 기업을 그 돈 버는, 그죠?
그렇죠. 네, 네. 또 협력하는 협력하는 기업들은 또 어려움이 있겠죠.
예. 음, 예, 그렇겠네.
예, 네,
아무튼 참 세상이 빨리 돌아가요. 이 사실 지금 백만 달러 십오억을 과연 물릴 수가 있나 이렇게 또 뭐 주장도 음,
네. 뭐, 그, 그거보다는 줄어들겠죠. 나중에 만약에 통과되더라도, 뭐, 통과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만큼 딥시크가 나옴으로 인해서 기존에 있는 이 미국 중심의 엘엘엠 시장이 이 충격을, 어마어마하게 충격을 줬다는 의미에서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중국이 앞으로는 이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게 뭐 개인 정보를 보호한다든지 투명성을 확보하지 않고는 아무리 좋은 걸 해놔도 국제사회가 받아들이지 않으면 죽어버리는 거죠.
음, 그렇죠.
사용을 하지 않으면은 예, 쓸데가 없다.
그렇죠. 쓸데가 없다. 여기 보면은 엠에스가 이미 고발을 했더라고 보니까 딥시크 어 뭐 뭐를 훔쳐갔다, 도용했다, <laughs> 도둑질했다 뭐.
예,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예.
왜냐하면 그, 그 돈으로 그죠? 엘엘엠 쓴 증류하면서 여러 가지를 많이 가져갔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예, 예. 그렇, 그렇다고 지금 이제 공격의 포인트를 그렇게 주고 있는데, 어쨌거나 하여튼 긍정, 부정 측면이 있는 것은 그 분명하고요.
예. 예. 음.
한국도 분발해야 되겠습니다. 딥시크와 같은 이렇게 아주 이 정류된 이런, 이러면서도 가격은 굉장히 어, 줄여들고 하는 이런 뭐 에스엘엠 이런 걸 좀 만드는데 저희들도 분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래요.
네, 네,
우리 장관님 말씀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네.
유념하세요. 자, 여기까지 지금 딥시크 사용하면은 십오억 정도의 벌금을 매기겠다라고 지금 국회의원이, 미국에 있는 의원이 법안을 발의했어요.
발의한 거죠. 발의했습니다.
통과는 안 됐지만은 아무튼 뭐 기업은 아까 천오백조, 천오백억 뭐 이런, 그죠?
예, 천오백억.
<laughs> 기업이 사용하면은 그렇게 하니까 기업이 지금 사용할 기업이 없습니다.
네,
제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아예 안 쓴다고 합니다. <laughs> 근데 저는 이미 다 깔아놓고 쓰고 있는데.
네,
<coughs> 자, 여기까지 딥시크 사용 시 벌금 문다. 그죠?
네,
어, 아주 재밌습니다. 이제 지금 우리가, 그죠?
네, 세상이, 예, 아주, 예, 예, 네,
이 세상이 딥시크 때문에 어떻게 변할 것인지, 딥시크가 계속해서 이길 것인지, <laughs> 예, 죽을 것인지, 그죠?
네, 네, 또, 그것도 두고 봐야 됩니다.
예, 두고 봐야 됩니다.
예.
여기까지 에이아이 종합지 AI넷, AI넷 박영숙TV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